커제구단과 변상일 선수의 두 번째 바둑입니다. 정말 빛의 속도로 두고 있네요. 아, 잠깐 제가 잠깐 옆을 보고 있었는데 벌써 오십 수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 두 선수가 진짜, 야, 이거는 뭐 한 지금까지 한 일 분 삼십 초 걸린 것 같아요. 일 분 삼십 초. 일 분이라고 하면 조금 짧은 것 같고, 네, 냉정 일 분 삼십 초. 야, 저걸 또 밀고. 하변 백집은 이제 키우겠다 이건데, 야, 어떻게 됩니까? 열, 스물, 서른, 마흔, 오십, 오십오. 야, 이건 정말 재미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쳐들어왔고요. 음, 붙이고, 젖히면 젖히고요. 뭐, 이거를 진행하겠다 이거죠. 변상일 선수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커제 세컨 아이디와 변, 변상일 선수의 상대 전적은 일 승 이 패네요. 아, 일 승 이 패입니다. 예, 커제 구단이 그래도 두 판, 이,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이긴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삼월. 예. 그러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냥 변상일 선수가 한 판 이겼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제가 예. 두 번째 바둑이죠. 이구. 커제와 변상일 선수의 구월 십육일 빅매치 두 번째 바둑입니다. 자, 두 점머를 딱 때렸고요. 끊고 또 어떻게 돕니까? 젖힙니까? 오, 이쪽을 젖히나요? 음. 아, 단수 치고 들고 호구 친다. 뭐 넘어가면은요. 넘어가야죠, 이제. 아, 저기. 예, 거기 넘어가야지. 밀고요. 어떻게 됩니까? 젖히고 또 젖히고요. 어, 커제 선수 이번 판도 위태위태해 보이는데요. 이거 변상일 선수 오늘 변상일 선수랑, 어, 예. 어, 이거는 그쵸. 백이 지금 뭐합니까? 아, 여기다 이제 실리를 많이 차지했다 이거죠. 커제. 예, 커제의 실리를 많이 차지했다. 근데 어, 바둑이 너무 숨막히게 진행이 되니까 이게 좀 그래도 초반보다는 저 좌상귀 전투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선수가 좀 이제 호흡을 고르고 있습니다. 커제가 지금까지는 정말 빛의 속도로 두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는 좀 쉬어야 될 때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숨을 쉬 고르고 있습니다. 예, 붙여 끊었고요. 여기서 백이 어떻게 돕니까? 밀, 맞고 한 칸 뛰어야죠. 뭐 맞고 한 칸 뛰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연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커제 다음에 한수. 커제 너는 어디 둘 거냐? 이건데, 아, 날일자, 날일자 좋죠, 날일자. 따내면은 뭐 맞겠다 이거 아닙니까? 자, 변상일 선수도 이제 따냈고요. 막았습니다. 단수 치고 붙였네요. 뭐 젖히면은 이 단 젖히고 넣을 때 이어버리겠다 이거죠. 단수 치는 거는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 있고요. 아, 이렇게 제가 저도 순발력이 이럴 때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지 않나 한데, 뭐 실제로 바둑을 두면은 예, 순발력은커녕 예, 완전 뭐라고 해야 됩니까? 돌, 돌 시멘트 바닥이 됐어요. 시멘트 바둑, 강남 바둑. 이런 게 된 것 같더라고요. 아, 저거는 일단 백이 기분 좋네요. 쭉 꾹꾹 밀어버리니까 뭐, 어, 변상일 선수가 이번 판은 뭔가, 예, 아주 아직까지는 아까는 초반부터 워낙 대량 득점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 요번 판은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 밀고 나오네요. 이제 바둑이 그러니까 만만치 않다고 보는 거예요, 변상일 선수도. 들여다보고요. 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거는 아, 안 받네요. 아니, 제가 이어야 되지 않겠습니다 하는 말씀드린 거는 어, 아닐 것 같아서 왠지 저기 저기서 시간 끌 리가 없으니까 커제 돈수를 헛수로 만들겠다 이건데, 어, 하나 어, 두 점머리를 뚫긴 거는 뭔가 기분은 좀 좋아 보입니다. 예, 어, 이거는 뭐 다시 바둑이 어쨌든 흑은 요 좌변을 빨리 가야 되거든요. 이쪽 좌변. 음. 어, 이거는 뭐 커제가 좀 이제 바둑이 살짝 풀리는 것 같았는데, 어, 다시금 변상일 선수가 예, 뭔가 득점 올렸어요. 이거는 지금 그쵸, 변상일 선수가 할만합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다 커제, 어, 그거 묘수인가요? 묘수와 떡수는 한, 한 끗 발 차이라고 누가 말을 했는데, 아, 이게 저거 되게 위험해 보이거든요. 지금 뭡니까? 이게 있고 저거 뭐죠? 어, 저게 느낌상 이거 백이 아, 아웃이거든요. 또, 또 대마 싹쓸이 당하는 분위기인데 커제 이 기권 안 합니까?
예, 근데 아, 그쵸. 이거는 이제 꼬리를 내렸어요. 도저히 있는, 있고 있는 거는 이제 뭐 딱 이었을 때 있기만 해도 이게 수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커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적당히 이제 타협을 요청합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수가 늘, 늘고 여기에 백돌이 쌓이니까 뭐 느는 수도 강력하고요. 변상일 선수는 그냥 여기서 완전 망했어요. 들여다본 수, 애초에 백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네요. 예. 커제가 예, 단수 치고 막 저, 백이 젖혔고요. 뭐 흑이 맞고 백이 이어야겠죠. 이거 막고 있고 그냥 무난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막고 있고 그 다음에 흑이 어떻게 이쪽을 이제 잘 공략을 하냐 이건데, 뭐 단수 치고 뭐 그냥 제일 알기 쉽게 두는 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고요. 예, 아, 이거 하나 늘어가, 는 거는 뭐 이런 거를 활용해서 여기서 확실히 수를 내겠다 이거죠, 변상일 선수. 예, 지금 커제의 위기입니다. 사실 여기가 아무 수도 안 난다 이러면 만만치가 않긴 하거든요. 근데 맛이 너무 나빠서 어, 그냥 어, 이겼습니다 분위기인데요, 지금은. 변상일 선수의 다음, 어, 아, 그것까지 그냥 다, 저게 분명히 좀 악수는 맞는데 이을 때 여기를 치고 있겠다는 것 같아요. 단수 치면 막아가지고 따내면 그냥 틀어막고요. 그럼 백이 다 잡히잖아요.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커제가 반발했어요. 아, 그거는 견딜 수가 없다. 저 이거 빵 때리면 안 주겠다 이거고, 이것도 대마 다 죽을 것 같은데. 끊고 뭐 따내야죠. 뚫고 단수 치고 젖히고 뭐 끊고요. 이거는 다 잡히지 않습니까? 단수 치면 늘고. 아, 꼬부렸는데, 야, 이거 대마 지금 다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커제 또. 아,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나를 짜가고, 어? 이게 돼? 나 끊으면은, 나갈 때 막으면은 지금 잡히거든요?
이거를 하나 늦추겠다는 건데 초반에는 그냥 기-, 열받아서 그냥 빨리빨리 두더니 지금은 그냥 눈물 찔끔찔끔 흘리면서 바둑을 못 두고 있습니다. 커제 선수. 그쵸? 이게 느껴지잖아, 이런 게. 오, 그치? 이거 되면은 지금 백, 흑이 좌변을 너무 잘 지켰어요. 그래서 이 백이 산다고 해서 이길 것 같지도 않거든요, 막상. 그러니까 사는데 여기 선수니까 이게 흑돌이 쭉 만약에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둘둘둘 하다가 요런 거 하나 정도만 선수들 이렇게 되면은 요 백두 점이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공격을 어떻게 할 거냐, 바둑에서 구상을 짜는 건데 이게 한눈에 들어오면은 고수인 거고, 예, 이런 게 이제 안 들어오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차-, 근데 잘 해야죠. 이런 데서 이제 또 한두 개 중요한 수순 빠뜨리면은. 음. 그리고 또 흑이 이쪽 두는 것도 있거든요. 여기 가도 백이 뭐, 뭐 확실히 지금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 선수고 이렇게 두면은 백도 못 살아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대책이 없어요, 지금 커제. 야, 커제 이거 존심 상할 것 같은데. 커제가 지금 이거 두려는 게 그 십 단 승단하려고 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관이랑만 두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황관한테는 질까봐 잘 안 두는 것 같고, 은관한테 삼 연승 중인데, 예, 지금 변상일 선수한테 졌거든요. 또 지면은 뭐 십팔 승 이 패니까 거의 앞에 삼 승은 날아가는 것 같고, 내일부터 커제 겁나게 반응 많이 둘 것 같습니다. 커제 바둑 그냥 하루 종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어, 거기를 젖혀요? 아, 어쩔 수 없구나, 이제. 그러니까, 이제 만세작전인데, 그거는 뭐 그냥, 아, 여기 막는 게 있나? 음, 근데 이거는 다 잡혔는데요. 예, 만, 아니, 그걸 또 늘어? 예, 그쵸. 아니, 그렇, 아니, 이거는 뭐 바둑인가요? 아니, 커제가 이렇게 못 두나? 예, 결국 대마싹쓰리 변상일 선수, 예, 커제에게 이번 판도 승리를 했습니다. 커제가 두 판 지니까, 예, 막 온갖 야유가 다 나오고 있는데요. 예, 이게 좀 사람들이 실망이 컸을 것 같아. 이게 또 이렇게 되면은 커제 맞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네, 커제는 맞습니다. 네. 최종 구단한테 너무 이제 두 판 두고, 오늘 총 커제가 다섯 판을 뒀거든요. 예, 바둑 스타일 보면은 세상에 바둑을 이렇게 둘 사람은 에이아이랑 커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커제가 막 인공지능 막 그런 거 흉내내는 건데, 어쨌거나 여러분들 좋은 또 시간 보내시고요. 예, 구월 육일 빅매치 어디까지 계속될지, 예, 강남바둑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역시 빅매치 이렇게 라이브로 해설하는 게 가장 편안한, 편하네요. 저의 느낌과 생각, 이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예, 고수들은 무슨 생각을 이렇게 두는지, 이런 데서 왜 강남바, 사실 저는 바둑이 좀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왜 강남바둑 여기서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 고수들이 왜 그렇게 두는지. 그러니까 그게 길이죠, 길. 어쨌거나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항상 애청해 주시는 애청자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